할렐루야. 오늘도 성현의 모든 가족들이 믿음 안에 말씀 안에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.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. 진화론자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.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진화됐다고요. 그래서 우리 사람은 원숭이가 진화돼서 사람이 되었다는 말을 합니다. 그럼 우리 조상이 원숭이란 말입니까? 말이 안 되잖아요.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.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만드셨다라고 분명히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세상의 수많은 학설들은 이 성경과 왜곡된 어떤 내용들을 말합니다. 여러분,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진리입니다. 그러므로 이 진리의 말씀은 바로 하나님에 의해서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리의 말씀을 받아들이게 됩니다. 근데 이 진리의 말씀 속에서는 우리 이렇게 말씀합니다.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고 구원받는 길을 우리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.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오늘의 말씀과 같이 이 땅에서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 하는 말씀과 같이 우리가 이 땅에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. 사람은요, 내일을 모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도 보면은 주님께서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부르면은 이 많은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라고 말씀했지요. 사람은 불확실한 내일을 향해서 소망을 가지고 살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루하루를 살 때 난 구원받은 백성이다. 하나님의 자녀이다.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. 그분이 나를 위해 죽어주셨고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셨고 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난 천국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고 하루 살아갈 때 여러분들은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꼭 될 줄로 믿습니다.
구원하여 주시니 영광 중에 계신 주님 크신 은혜 베푸사 사랑으로 채우시고 우리 고쳐주소서.
난 섬기며 사신 주님 우리들도 본받고 거저받은 주의 은혜 거저 주게 하소서. 온 세상에 그 근거와 모두 주의 것이니 책임 맡은 일꾼으로 충성하게 하소서.
사랑의 주 평화의 왕 우리 중에 오셔서 모든 싸움 물리치고 하나 되게 하소서. 지난 날의 어두움과 환란 풍파 지나고 형제 사랑 밝은 장래 우리 앞에 빛나리. 행진하는 주의 무리 기쁨이 참 없도다. 한 마음으로 봉사하고 같은 주님 모시고 우리에게 하나 되어 운구하신 주시여 주의 뜻이 이 땅 위에 이루어지게 하소서.